이슈는 그냥 아주 가벼운, 아주 가벼운 소식입니다. 그냥 제가 너무너무나도 응원해주고 싶어가지고 한 건데요. 김기현의 기지개! 아, 김기현 대표가 대표직을 쫓겨나고, 쫓겨났다고 말하는 게 정확하죠. 그렇죠? 쫓겨났다는 게 정확합니다. 본인은 뭐 그게 아닌 것처럼 얘기하지만 쫓겨난 게 아니면 삐져가지고 나오지도 않습니까? 대표직을 그만두는데 어? 페이스북에다가 사퇴한다고 말한 사람이 어딨어요? 아직까지 외부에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한 번도. 이준석 만나고 오후에 사퇴 페이스북에다가 글 남긴 이후에 아직까지 한 번도 얼굴을 보인 적이 없어요. 야, 황당한 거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그거만 봐도 김기현 대표가 얼마나 마음이 복잡한지, 그리고 지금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고민은 뭐냐? 대통령실이 사실은 대표를 그만두라는 게 아니었고, 너 불출마해, 어, 험지 나가, 지역구에서 나가, 그거였잖아요. 근데 김기현 대표가 아, 싫어 해놓고 당대표직만 그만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과연 지역구를 언제 포기할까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 김기현 아직까지도 미련을 못 버리고 기지개를 오늘 폈습니다. 오늘 지역 주민들에게 아, 단체 문자를 보냈다는 거죠. 단체 문자. 아, 자맹하던 김기현이 오늘 지역 주민들에게 단체 문자를 보냈습니다. 단체 문자를 뭐라고 보냈냐? 아, 아직 살아있어요. 이대로 죽을 순 없다. 김기현 대표가 울산 남구, 남을 지역구 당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동안 중앙당 원내대표, 당대표직을 맡은 탓으로 중앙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 그동안 바빴던 중앙당 업무를 내려놓고 울산의 발전과 남구의 미래를 위해 챙겨야 할 일을 더욱 전념하려고 합니다. 그동안 자주 뵙지 못해 죄송합니다만 이제는 좀 더 자주 뵙고 더 낮은 자세로 경청하며 당원 동지와 시민들의 삶과 함께 하겠다. 무슨 말이에요? 출마하겠다는 거죠. 예? 시민들의 삶과 함께 하겠다잖아요. 당대표여서 너무 중앙 정치만 했는데 죄송하다. 앞으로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 시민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오늘 야 선포를 했어. 이거는 제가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고 어, 상당히 상당히 앞으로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부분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대통령실이 완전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광기의 광기. 이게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한동훈도 지금 보세요. 한동훈도 비대위원장 이야기 나오면서 잠시 잠행하더니 어제부터 나와가지고 거의 광기를 보이고 있어요. 광기를. 이건 광기야 거의. 그러니까 얘네들이 야, 요번에 밀리면 죽어, 그런 마음으로 그냥 밀어붙여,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김건희 특검이라든가 아니면 명품 가방 수수라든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그냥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앞으로 티케이라든가 부울경 의원들 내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것도 아주 강하게 밀어붙일 것 같거든요. 그런데 김기현이 이쯤에서 꼬랑지를 내릴 줄 알았는데 안 내리잖아. 꼬랑지를 안 내려. 야, 이거 어떻게 될까? 대통령실이 아예 어쩔 수 없지, 김기현 하나는 그냥 놔두고 갑시다, 그럴까요? 근데 그럴 것 같지가 않아요. 보니까 분위기가. 김기현뿐만이 아니라 티케이 의원들 전원이죠, 뭘. 이대로 둘 것 같지 않아. 분명히 뭐 캐비넷이건 뭐건 다 동원해가지고 이제 엄청나게 이제 흔들 건데, 첫 타겟이 누굽니까? 김기현이죠. 김기현. 전 그래서 어, 어떻게 뭘 할지가 궁금해요. 이 정부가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잖아요. 가리지 않아. 당대표 세울 때만 이렇게 그냥 억지로 과감하게 하는 게 아니고 아마 지역구 자기 사람들 꼽기 위해서, 여기 꼽기만 하면은 지역구 하나 얻는 거니까, 아, 어떻게 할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김기현을 응원하면서 어, 쉽게 포기하거나 쉽게 자리를 내어주면 안 된다. 그럼 김기현 정치인생 끝나는 거죠, 뭘 진짜로. 끝나는 거야. 한번 좀 강하게 어? 좀 부딪혀 보라는 의미로 오늘은 제가 사무리에서, 야, 이 보, 사무리가 보통 방송입니까? 첫 번째 오프닝으로 김기현 전 대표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김기현의 기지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김기현 대표 절대로 어, 쉽게 물러나지 말고, 그럼 정말 창피한 거예요. 아예 이렇게 당원들한테 문자 보내지 말던가, 당원들과 함께하겠다 했는데 끝까지 버텨야지. 김기현을 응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아, 이슈였습니다.